나도
십칠 번은 요걸 보시는 것 같아요. 나 잘 몰라요. 야, 근데 봐봐. 요거 하나 적혀있지. 최지하에 뭐라 적혀있어? 모든 x에서 얘가 이렇게 된 거 이해되겠어? 맞니? 얘는 마플 시너지 여기서 푼 사람? 왜 마플 시너지 풀었는데 몰라? 우리는 얘를 갑자기 왜 스쳐 지나가듯이 생각을 했을 때
이 아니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서 어렵지 않지? 이렇게 됐어? 얘가 f prime c가 되는 이 c가 어디에 있지? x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x 플러스 일 사이에 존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 요게 평균 정리였지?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 이야기가 보장이 됐으니까 여기까지 충분히 따라왔어? 충분히 됐냐? 봐봐. 근데 x가 뭘로 가? 무한대로 가. x가 무한대로 가? 맞니? 여기서 극한에서 x가 무한대로 가잖아? 맞니? x가 무한대로 가면은 자, 얘하고 얘가 무한대로 가. 이 값 뭘로 가니?
아니, 무한대.
어, 무한대로 가지. 자, 그러면 자, 이 값이 뭘로 가?
일.
얘가 뭘로 가지?
일.
그렇지. 얘가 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 값은 뭘로 쓰려면 얘는 뭐가 돼야 돼? 여기가 몇이야? 분모가 사잖아. 얘가 사로 수렴해야지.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아닌데? 왜 계산 틀렸는데 나?
마이너스 일이라서.
어, 쉽게.
그래, 일이랑 저랑 게
그렇지. 어, 쉽게. 알겠지? 응.
무한대랑 무한대 사이가 아니 이런 있었으면 무조건 너 갈고.